오! 오! 은상, 은상.
개그 욕심 내는 것 같은데?
은상형을 야자타임 해가지고 팬 마냥 데리고 다니고 싶습니다. 네, 은상아, 콜.
아, 제 입으로 지금 말하긴 좀 그렇지만 약간 아니
괜찮아. 잘생겼. 진실을 말하는 거야.
알고 보니 힘 약하네요. 와, 저렇게 뾰족해? 왜 이렇게 뾰족해?
슬레이트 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네, 감사합니다.
네, 인사드리겠습니다. 둘, 셋.
Y O 유나이트! 안녕하세요, 유나이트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유나이트에서 리더와 메인 보컬을 맡고 있는 은호입니다.
안녕하세요. 유나이트에서 메인 래퍼를 맡고 있는 데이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유나이트에서 메인 댄서를 맡고 있는 현승입니다.
비주얼과 보컬을 맡고 있는 우노입니다.
유나이트에서 보컬을 맡고 있는 시온입니다.
보컬을 맡고 있는 스티브입니다.
예능 담당과 래퍼를 담당하고 있는 형성입니다.
보컬을 맡고 있는 알파카 경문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유나이트의 리더 은상입니다. 반갑습니다. 저희 유나이트 팀명이 갖고 있는 의미는요, 당신을 뜻하는 You와 연합하다라는 의미를 가진 YOUNITE 합성어예요. 특히 You라는 의미 안에는 팬분들을 좀 많이 지칭하는데요. 팬분들과 오래 함께 가고 싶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데뷔 소식을 딱 들었을 때, 근데 이게 뭔가 천천히 시간이 가면서 점점 다가왔던 것 같아요. 데뷔가 시간이 흘러갈수록 데뷔 가까워진다라는 느낌이어서 마음의 준비를 할 시간이 조금 이렇게 차근차근 차근 있었던 것 같아서 다행이었던 것 같고, 제 인생에서 없었던 경험들이잖아요. 무대에 올라가고 팬분들을 만나고 소통을 하고 이런 것 자체가 해보니까 되게 재밌고 신기하고 좋은 경험들인 것 같습니다.
오, 너 말 되게 잘한다.
뭐야, 뭐야.
혼자 활동할 때랑 그리고 또 다 같이 이제 또 팀으로 다시 나올 때랑 분위기나 기분이 또 많이 달랐는데요. 멤버들이 긴장하면 저도 그 긴장감을 조금 받기도 하고 이런 것들이 진짜 팀이구나라는 걸 많이 느꼈던 것 같고요. 점점 하나하나씩 성장하는 지금 시간인 것 같아요. 저희 데뷔 앨범은 유니버스라는 이름을 가지고 있고요. 우주적 세계관을 담은 저희의 아홉 명의 각양각색의 매력이 많이 담긴 앨범입니다.
네, 그리고 그 타이틀곡이 이번엔 더블 타이틀로 두 곡인데요. 첫 번째 곡인 One of Nine은 어, 저희 멤버 아홉 명 중 한 명을 골라달라고 조르는 굉장히 귀엽고 풋풋한 곡이고요. 두 번째 타이틀인 에브리바디는 어, 저희만의 자유분방한 에너지를 가득 느끼실 수 있는 그런 되게 신나는 힙한 곡입니다.
둘 중에 나는 이 곡이 더 내 취향이다 하는 거 있어요?
저는 확실히 저는 확실히 Everybody가 <laughs> 확실히 Everybody가 좋은 것 같습니다.
저도 Everybo, Everybody가 좋은데요. 왜냐하면 One of Nine은 되게 표정 연습을 많이 했어요. Everybody는 이렇게 딱 노래만 들으면은 표정이 나오는 자동적으로.
오.
약간 그런 무드가 있잖아요. 약간 그냥 One of Nine은 이런 표정?
낚시. 와우, 와우.
약간 사랑스러운? 그리고 Everybody는 약간 멋있는, 멋있게 이렇게.
잘
예.
원래 그냥 귀여우시잖아요. 원래 귀여우시잖아요.
저는 저 귀엽다 생각 안 하기 때문에 좀 어려웠어요. 이런 표정?
와우.
네, Everybody에는 낚시춤이라고 있는데 둘, 셋. Why are you not ready? Get it, get it.
One of Nine에서 killing point 안무는요, 그 까꿍춤이라고 유니즈 팬분들을 보기 부끄러워서 이렇게 보였다가 숨었다 보였다 숨었다 살짝 이런 느낌인데요. 네, 그 춤이 되게 포인트 안무입니다.
둘, 셋.
One, one, one of a nine, one of a nine.
야. 맞습니다. 네. 중간중간 목소리도 사실 들어가 있어요. <laughs> Hey 이런 거는 <laughs> 대표님이 직접 Hey! <laughs> 저희랑 목소리랑 같이 살짝씩 섞여 있습니다. 그래서
대표님은 어떤 대표님?
되게 든든한? 네. 체구도 진짜 엄청 크시고 키도 크시고
되게 lovely 하세요, 대표님. 되게 겉으로 보기에는 강하고 이런 이미지일 수도 있지만 되게 여린 감성이 있으신 분이셔서.
녹음할 때도 직접 춤, 춤도
네, 춤 춰주시고 <laughs> 노래도 불러주시고 되게 되게 재밌습니다.
사랑합니다. Love, love, love you.
어, 일단 은상이 은상이 처음 봤을 때 오, 연예인이다. 오, 연예인이다. 연예인이다. 포스가 약간 그냥 연예인 같았어요. 잘생겼고 아주. 그리고 아, 여기 현승이 와, 저렇게 뾰족해? 왜 이렇게 뾰족해? 이렇게 해서 진짜 아마 삼각형? 일단 피자 뭐 이런 거 같은 거, 삼각형 같은 건 제가 현승이에게 많이 지어진 것 같아요. 제 옆에 있는 아, 제 입으로 지금 말하긴 좀 그렇지만 약간 아니
괜찮아.
잘생겼네.
진실을 말하는 거야, 진실을.
그냥 키 커서 와, 힘 세겠다 이렇게 생각했는데 알고 보니 힘 약하네요. 맨날 어디 들어오면 일단 앉고 싶어요. 앉을 데를 찾아요. 그리고 맨날 잠을 아주 잘 자더라고요. 그래서 그래서 키가 큰가 이렇게.
이 팬분들이 약간 지어주신 건데 파란 머리 개, 강아지, 귀요미. 아 맞아요. 귀요미도 많이 듣긴 해요 사실. <laughs> 저는 저 귀엽다 생각 안 하기 때문에.
그럼 거기서 내가 하나 더 추가하자면?
아 비주얼, 비주얼.
한번 네, 드리죠.
똑같은 이모티콘이요.
은상이 귀, 귀여운 거 많이 쓰는데?
되게 뭔가 하얀 색깔.
어, 뭔가 뭐 강아지 뭐 이런 이런 뭐 그런 거였던 것 같은데.
아,
되게 귀여운 이모티콘을 썼던 걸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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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그 두 가지 종류가 있는데 하나는 되게 웃긴 이모티콘, 막 come on 막 이런 거, come on 막 이런 거 있는 거, 막 넵 이런 거 있는 게 있거든요. 그런 걸 쓰고 동물 이모티콘인데 그런 것들을 많이 쓰는 것 같아요. 저는 사실 근데 넵 이거 되게 좋아해가지고 <laughs> 네, 되게 네, 그걸 자주 쓰는 것 같습니다.
어, 일단 첫 번째는 물이죠. 두 번째는 젤리인데요. 아. 제가 젤리를 좋아해요. 힘들거나 뭔가 당이 떨어진다는 느낌을 받을 때 한 개씩 꺼내 먹거든요. 꼭, 꼭 필요합니다, 진짜. 세 번째는 엄마가 예전부터 써주는 편지가 있어요. 음, 그래서 그 오랜만에 만나서 용돈을 주시거나 아니면은 뭐 사진이나 뭐 선물을 주실 때 봉투에 맨날 편지를 써가지고 저한테 주시거든요. 가끔씩 보면서 이제 감동을 받고, 네, 저희 부적이죠.
저희가 굉장히 체계가 형, 동생 이런 게 크게 있지 않아서 장점은 <laughs> 크게 없는 것 같아요. <laughs> 오히려 장점이 크게 없고, 뭐라 해야 되지, 제가 좀 이렇게 참견하는 걸 되게 좋아해서 그래서 애들이 좀 저를 기피하고 있지 않나.
기피 안 합니다.
아, 기피 안 하나요?
네.
네. 얼마 전에 저희 스티브랑 저랑 목욕할 때 방해를 좀 재밌게 많이 네.
아, 잘 괴롭혀요 저를. 네.
이거 기피가 아니라 그냥 좋아해요.
네. 아,
네.
애정, 애정한.
살짝 엄마 같은 느낌이에요, 되게.
음.
엄마.
맞아요. 그래서 네.
엄마가 맨날 저희한테 잔소리 하지만 엄마를 싫어하진 않잖아요.
그쵸.
아, 장점? 동생들이 여덟 명이나 있다는 거?
와우.
네. 훈훈하게 또 마무리를.
훈훈하게 마무리.
아, 일단 장점은요. 원래 가정에서는 첫째여서 몰랐는데 이제 제가 형들한테 이제 달라붙고 약간 찝적대는 걸 좋아하더라고요. <laughs> 그래가지고 이제 막내로서 이제 형들한테 약간 살짝 찝적대도 이제 어느 정도 조금은 봐주는 그런 게 있기 때문에 그런 게 이제 장점이라 생각하고, 단점은 뭐 솔직하게 잘 모르겠어요. 네.
절대 형식적인 대답이 아니고요. 진심입니다. 네. 네.
그러면 만약에 지금 여기서 한 명을 찍어서 야자 타임을 하자면.
아.
좋다. 좋다, 좋다.
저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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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은상이 형을 하고 싶습니다. 네. 의외인데? 은상이 형을 야자 타임을 해가지고 팬 마냥 데리고 다니고 싶습니다. 네.
좋아요. 네, 말씀하세요.
은상아, 볼. 은상아, 볼.
하세요, 빨리.
은상아, 볼. 은상아. 아, 안 닿네. 오, 형들이 다 잘해줘가지고. 네.
해보겠습니다, 한번.
오, 바로 도전.
그녀는 간장 그, 그녀는 간장공장 공장장의 친구 중앙청 창살 외창살 시청 창살 쌀
네.
그녀는 간장 공장 공장장의 친구 중앙청 창살 외창살 시청 창살 쌍찰살.
챙, 챙.
제가 좀 잘하죠. 그녀는 간장 공장 공장장의 친구 중앙청 창살 외창살 시청 창살 쌍창살을 관리했어.
오!
It's me, it's me.
멋있는데요?
아, 이런 거
어떻게 된 거예요, 혹시?
아, 저는
반전 매력을 또 보여주려 그런 거 아닌가요?
그렇죠. 무대 아래서는 조금 어눌한 어눌한 모습을 보일지라도 무대 위에서는 반전 카리스마 넘치는 매력으로.
라이벌이요? 아, 경문이요. 이 게임에 국한된 게 아니라 경문 옛날부터 알았는데 원래 재밌는 캐릭터가 아니었어요. 되게 뭔가 좀 뭔가 병약비를 담당하고 있었는데 원래는 <laughs> 원래는, 원래 살짝 뭔가 이렇게 톡 치면 아 이러고 부러질 것 같고 <laughs> 요즘 운동도 막 하더니 갑자기 건강해지는 개그캐로 바뀌어가지고 살짝 그건 원래 제 담당인데 그 자리 위협과 살짝 경쟁을 좀 하고 있지 않나 싶어요.
병약미요?
유나이트의 진짜 약한 사람.
아니, 경문 형도, 경문 형도 약하긴 해.
자, 안 내면 진다 가위가위보.
오! 안 내, 안 내, 안 내면 진다
가위가위보. 야, 둘 다 진짜 느려.
아, 진짜 느리다.
오케이, 할게요.
좀 뿅망치 이렇게 되니까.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오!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아니 개그 개그 욕심 내는 것 같은데.
아니 이게 한 단이 빨리빨리 안 돼요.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아!
정민 씨 승!
시야채! 시야채!
현승 씨는 쇼트트랙을 하셨어요?
네, 어렸을 때 했었습니다. 초등학교 육 학년 때부터 했으니까 육 년? 사실 쇼트트랙 하면서 취미로 춤을 좀 췄었거든요. 무대 영상 이런 거 많이 보고 이제 학교 동아리나 이런 데서 하다 보니까 점점 꿈이 이쪽으로 바뀐 것 같아요.
쇼트트랙 하면 정말 하체 힘이 정말 중요하잖아요.
아, 네, 그죠.
허벅지 씨름을
와우.
네, 좋아요.
근데 우리 중에 우리 중에 과연 현승이랑 대적할 사람이
대적할 사람이 없어요.
솔직히 누구든 상관없긴 한데.
오.
아, 은상, 은상이랑 한번 해볼까요?
아. Ready, ready, ready.
오! 오, 은상, 은상. 오, 아, 진짜 잘 버티는데? 오, 오, 어, 오.
와, 와, 와.
표정이 좀 평온한데?
와, 와, 와.
표정이 좀 평온한데? 저도 멀리고 있어. 저도 멀리고 있어.
공격 성공!
나 은상이 근데 이렇게 진심으로 하는 거 처음 봐요.
저에게 유니즈는 아드레날린이다. 어, 왜냐면 이제 제가 정말 유니즈를 딱 보면 이제 그 순간은 이제 피곤함은 싹 잊고 정말 행복하더라고요. 제가 이제 원래도 사람이랑 이렇게 이야기하는 걸 좋아해서 그런지 그 순간만큼 팬사인 한, 한 그 두 시간만큼은 정말 피곤한 건 싹 잊고 아드레날린이 막 확 올라와가지고 행복한 것 같아서 저는 아드레날린으로 하겠습니다.
유니즈란 탄단지이다. 탄수화물, 단백질, 지방 꼭 필요하니까. 네, 유나이트에게 꼭 필요한 유니즈 분들 감사합니다. 항상. <laughs> 아, 네.
끝이었나요?
긴 시간 동안 저희의 매력을 이렇게 인터뷰할 수 있는 컨텐츠가 많이 없었어서 이번을 기회로 저희의 얘기를 많이 할 수 있어서 너무 좋았던 것 같고요. 또 반대로 팬분들도 많이 궁금해하셨던 부분이었을 것 같아서 좋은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너무 재밌는 시간이었고 되게 재밌게 촬영하다가 가는 것 같습니다. 그럼 인사드리겠습니다. 둘, 셋, 와이 오 유나이트! 유나이트였습니다. 감사합니다.